안녕하세요. 오늘은 Andoku 쓰리의 직소 스도쿠, 변형 스도쿠 난이도 쉬움을 어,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어, 히든 싱글, 이건 난이도가 쉬움 어, 기초 수준이기 때문에요. 히든 싱글 기술 하나하고 풀 하우스하고만 있으면 됩니다. 문제는 어, 과연 이 조각 중에 조각을 먼저 볼 것인지 가로줄을 볼 것인지 세로줄을 볼 것인지 결정해서 그 안에서 이제 어, 숫자 일을 선정했으면 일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하나만 있는 것을 골라야 하는 거죠. 자, 일단 요 조각을 보시면 이제 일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요 두 자리는 일이 못 들어가고요. 이 일 때문에요. 여기 세 개가 가능하죠. 어, 그리고 두 번째 블락, 두 번째 블락이라고 하면 한 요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 블락, 일단 우리가 블락을 순서를 매기자고요. 세 번째, 요건 네 번째, 어, 실수로 일을 눌렀네. 네 번째, 다섯 번째, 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라고 합시다. 자, 첫 번째 블락은 가능한 자리가 세 개니까 패스하고, 두 번째 블락은 일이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블락은 요 자리는 안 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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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자리도 안 되고요. 요 자리 두 개는 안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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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가능하고요. 네 번째 블락은 어, 요 일 때문에 요 두 개가 막히지만 나머지는 다 가능하고요. 어, 다섯 번째 블락은 이 일 때문에 여기 세 개가 막히고 여기는 가능하죠. 여섯 번째 블락은 요 이 일 때문에 요 두 개가 막히고 여기 세 개가 가능하고, 어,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블락은 얘죠. 그 요거 때문에 요 자리 막히고 요거 때문에 요 자리 막히고, 이 지금 다섯 자리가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블락, 아홉 번째 블락. 자, 일은 블락 단위로 쉬어봤, 확인해 봤는데, 음, 가능, 히든 싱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의 경우는 첫 번째 블락은 어, 요 이 때문에 요 두 개가 막히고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혀요. 요 두 자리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두 번째 블락의 경우는 어, 요 세 자, 네 자리가 가능하고, 세 번째 블락은 요, 어, 요 이 때문에 여기 두 개가 막히고 요거 때문에 여기도 막혀요. 이는 가로로도 막지만 세로로도 이 세 번째 블락을 막습니다. 아, 그리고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다 막히고요. 그러므로 가능한 자리는 요거 하나밖에 없죠.
자, 다시 볼까요? 이 때문에 여기 막히고, 요 이 때문에 여기 막히고, 요거 하나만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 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게 네 번째 블락이고, 요 다섯 번째 블락을 보시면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혀요. 새로 생긴 그 이 때문에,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요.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혀요. 여기 하나만 남죠. 여기 이. 그 다음 여섯 번째 블락은 예, 요, 이것이고, 일곱 번째 블락은 이, 이가 속한 곳이고요. 여덟 번째 블락입니다. 여기가 이, 이 하나로 여기가 막히고 오르, 가로줄에 있는 요쪽도 막혀요. 그럼 요거밖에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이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블락은 여기고요. 그럼 저 위에 첫 번째 블락과 두 번째 블락 빼고는 다 채웠습니다. 첫 번째 블락 다시 보시죠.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 수 있으니까 이, 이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 요 이 때문에 여기 막히고, 요 두 개, 둘 중에 두 자리 남았어요. 이 두 번째 블락은 요 이 때문에 여기 막혔고, 요 이 때문에 여기 막혔고, 어, 잠깐만요. 첫 번째 블락을 다시 잘못했네요. 첫 번째 블락은 이것 때문에 요 두 개가 막혔고요. 요것 때문에 여기가 막혔고, 이 새로 생긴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 하나만 남습니다. 여기 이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럼 두 번째 블락은 이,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혔고, 음, 요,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혔고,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혔고, 남은 자리 여기 하나입니다. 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이는 다 됐네요. 이제 삼 하겠습니다. 삼, 삼은, 삼은 열린 숫자가 한 개도 없습니다. <laughs> 네, 어, 삼은 패스하고 사로, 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사는 지금 많이, 숫자가 많이 있네요. 첫 번째 블락은 이, 사가 있고요. 두 번째 블락은 요, 사가 있고요. 세 번째 블락은 예, 사가 없는데 이, 이, 사 때문에 여기 막혔고, 요것 때문에 여기 막혔고, 요것 때문에 여기도 막혔고, 요것 때문에 여기 막혔고, 가능한 자리 여기랑 여기 두 자리. 네 번째 블락은 사가 이미 있고, 다섯 번째 블락은 요 사 때문에 여기가 막혔고, 요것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요. 어, 요 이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요. 그러면 가능한 자리는 요 두 자리. 그 다음 여섯 번째 블락 사가 있네요. 일곱 번째 블락이 요건데 요 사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요. 요 사 때문에 여기가 막히고요. 이 사 때문에 여기 막혔고, 이 사 때문에 여기 막혔고, 그럼 나머지 하나, 하나만 남았죠? 여기에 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블락, 아홉 번째 블락. 지금 패스하고 온 거는 세 번째 블락하고 다섯 번째 블락입니다. 세 번째 블락 다시 볼까요? 새로 생긴 이 사 때문에 여기가 새롭게 막혔으니까 아까 이게 막혔고 이것도 막혔고 이것도 막혔다고 그랬는데, 음, 아까는 요, 아까는 요거라면 여기라고 그랬었는데 지금 요 새로 넣은 사 때문에 여기가 막혔으니까 이제 사는 여기 하나가 하나 딱 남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블락도 이 세 때문에 이제 여기가 막혔어요. 여기도 아까 막혔다고 그랬고 이 아래 때문에 얘도 막혔고 여기 두 개는 이것 때문에 막혔고 여기가 남습니다. 요거 하나 유일하게 사 채웠습니다. 오 하겠습니다. 오. 첫 번째 블락 오가 있고 두 번째 블락도 오가 있고 세 번째 블락에 오가 없네요. 그렇지만 요것 때문에 막혔어요. 요것 때문에 막혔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가 막혔어요. 요 두 자리가 가능합니다. 음, 그 다음 네 번째 블락. 네 번째 블락에는 여기 가능하고 요것 때문에 여기 가능하고 여기 가능하고 지금 막힌 거 말고 가능한 것만 따지겠습니다. 이제 여기하고 여기 가능해요. 다섯 번째 블락은 있고 여섯 번째 블락은 여기가 가능하, 여기만 가능하죠. 다 막혔어요. 요건 요거 때문에 막혔고 요거 요거 때문에 막혔고 요거 요거 때문에 막혔고 요거 요거 때문에 막혔고 요거밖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게 여섯 번째 블락 한 거죠. 일곱 번째 블락 보시죠. 일, 여섯, 일곱 번째 블락은 여기랑 여기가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다 막혔어요. 일곱, 여덟 번째 블락은 이거고 아홉 번째 블락은 여기가 가능하고 여기가 가능해요. 나머지는 다 안 돼요. 여기 아니면 여기. 자, 다시 아까 그러면 여섯 번째 블락을 채웠으니까 저 앞에 세 번째 블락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세 번째는 어, 여기하고 아까는 여기하고 둘 중에 하나인데 요것 때문에 이게 막히니까 여기가 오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 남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블락은 아까는 여기하고 여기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는데 이 오가 들어오면서 여기 막혔으니까 여기 오. 그 다음에 음, 일곱 번째 블락이죠. 일곱 번째 블락은 지금 가능한 자리가 여기 두 개입니다. 어, 아홉 번째 블락은 아까는 아까는 여기하고 여기라고 그랬는데 이쪽이 요 오 때문에 새롭게 막히면서 여기만 남습니다. 이 오가 들어오면서 일곱 번째 블락 여 자리를 막죠. 이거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 하나. 자, 이제 육으로 가보겠습니다. 육은 아이고 너무 없네요. 지난 시간에 해드린 어, 아주 쉬움, 뭐 등, 다른 등급으로 제, 제 기준의 등급으로 따면 완전 기초, 그냥 설명, 설명하기 위한 정도의 문제. 근데 지금 하는 건 아주 쉬움보다 한 단계 높은 이 Andoku 쓰리 기준으로 쉬움 레벨입니다. 제 기준, 제 용어로는 기초, 완전자 떼고 기초 등급, 아직 초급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쉬워요. 그렇지만 이 기초는 완전 기초, 아주 쉬움보다는 아주 쉬움은 그냥 한 턴에 끝나는데 이거는 그래도 두 턴, 세 턴 정도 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육이랑 아까 일이랑 뭐 삼, 삼 같은 건 하나도 숫자가 없었으니까. 자, 일단 어쨌든 육 할 차례니까 집중합시다. 육. 어, 첫 번째 블락 육 자리는 육, 육의 자리는 요, 요거 하나 막히고요. 여기 세 개는 가능해요. 두 번째 블락은 여기 하나 막히고 요 두 개 가능해요. 세 번째 블락은 육이 있고요. 네 번째 블락은 요 두 개가 가능하고, 다섯 번째 블락은 육이 있고, 어, 여섯 번째는 아, 요 두 개가 가능하고요. 일곱 번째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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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가능합니다. 어, 여덟 번째는 요거 가능하고 두 개. 어, 아홉 번째 블락은 요거, 요거, 요거 가능합니다. 음. 육은 지금으로선 모르겠네요. 이제 그럼 칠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첫 번째 블락은 여기, 여기, 여기가 가능합니다. 아직. 두 번째 블락은 에, 요 자리밖에 가능하지 않아요. 여기는 이것 때문에 막혔고, 요거는 요것 때문에 막히거든요. 여기 칠. 아, 그 다음 세 번째 블락은 여기 있고요. 네 번째 블락은 칠이 있고요. 다섯 번째 블락은 여기, 여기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그리고 여기도 이것 때문에 막혔고, 요거 하나만 가능하네요. 칠. 아, 여섯 번째 블락은 있고, 일곱 번째 블락은, 아, 하나, 둘, 이 두 자리 가능합니다. 그죠? 여섯 번째 블락, 아홉 번째 블락. 블락. 다시, 다시 채워놓은 게 있으니까, 새롭게 채워놓은 게 요거랑 요거 있으니까 첫 번째 블락을 체크하러 갑시다. 첫 번째 블락 여기 새롭게 막혔고요. 요거 아까부터 막혔다 그랬고, 요것도 막혔고요. 여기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칠. 그 다음에 아, 이게 들어감으로 해서 이 여덟 번째 블락에 여기 두 개가 요게 새롭게 막혔어요. 요건 아까부터 막혔긴 했지만 요건 새롭게 막혔어요. 아까 요거 아니면 요거라고 했었죠? 여기 막혔으니까 이제 여기밖에 자리가 없습니다. 칠. 칠 끝났습니다. 이제 팔 하겠습니다. 팔은 아, 첫 번째 블락은 팔이 있고요. 두 번째 블락도 있고요. 세 번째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막혔으니까 여기밖에 없네요. 팔. 네 번째는 여기, 여기 막혔고 여기 아직 가능합니다. 두 개, 둘 중에 하나 몰라요. 아직 통과. 다섯 번째 블락은 이 팔 하나 때문에 세로로는 이게 막히고 가로로는 요게 막혔고 요거 하나밖에 가능하지 않습니다. 팔. 아, 이게 여섯 번째 블락은 있고, 일곱 번째 블락, 요 이게 지금 칼라로 잘 표시돼서 그나마 낫고 윤곽선이 저 그래도 굵어서 보이는데 일, 이 팔이 얼핏 보기에 이 일곱 번째 블락에 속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곱 번째 블락이 있네 하고 넘어가고, 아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엉뚱한 데서 뭐 이 자리, 이 자리에다 팔을 놓고 싶거나 뭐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정확하게 보십시오. 일곱 번째 블락은 아직 팔이 없어요. 이건 여덟 번째 블락에 속한 팔이에요. 어쨌든 이걸로 여기가 막혔고요. 여기도 막혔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가로줄로 이거 막혔고 세로줄로 이거 다 막혔어요. 여기에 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블락은 여기 하나만 가능합니다. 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뭘 안 하고 왔죠? 첫 번째, 두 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블락을 안 하고 왔네요. 자꾸 이게 숫자가 다른 게 눌려서 컬러가 바뀌었는데 죄송합니다. 어, 여기 수는 유 팔이 들어와서 막혔고요. 요거 때문에 막혔고, 요거 때문에 원래 막혔고, 요 자리 하나 남았습니다. 팔. 팔 끝났습니다. 자, 구 가겠습니다. 구. 자, 구로 보시면 첫 번째 블락은 있고요. 두 번째 블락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블락이 있습니다. 여기 얘도 아까 이, 저, 이 아래쪽에서 팔 따질 때랑 비슷한데 얘도 두 번째 블락에 속한 애예요. 세 번째 블락이 오히려 없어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인데 지금 여기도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여기에 구. 네 번째 블락이 이미 있고 다섯 번째 블락은 여기 막혔고 여기 막혔고 여기밖에 없습니다. 구. 여섯 번째 블락 이 구로 여기 탁탁 막혔고요. 여기랑 여기가 아직 가능해요. 모르겠어요. 일곱 번째 블락은 이 구 때문에 여기 막혔고요. 요거 때문에 막혔네. 요거 때문에 이 구 때문에 그냥 두 개 다 막았다고 하죠. 이거 하나 살았습니까? 라고 하는데 저도 지금 착각했네요. 구가 있, 있는 게 이게 일곱 번째 블락이에요. 일곱 번째 블락에서 <laughs> 찾는 게 아니라 일곱 번째 블락에 이미 구가 있어요. 여덟 번째 블락에 구가 없었던 거예요. 그 번째 블락 구 없는 자리, 여기, 여기 가능한 자리. 아홉 번째 블락은 가능한 자리, 여기, 여기. 자, 그럼 다시 잠깐만요. 음, 새로 넣은, 넣은 건 요거랑 요건데, 첫 번째 블락, 두 번째 블락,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는 얘나 얘라고 그랬어요. 얘나 얘. 그다음 일곱 번째 블락은 됐고, 여덟 번째 블락이 요거나 요거라 그랬고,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요거나 요거라 그랬고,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요.
자, 이게 지금 여기서 저, 뭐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저 다시 한 턴 돌면 돼요. 한 턴 돌면 되는데 여기서 이런, 이런 눈치를 채실 수가 있어야 돼요. 이 아홉 번째 블락에 이 구 때문에 여기가 막힌 거예요. 어, 그럼 남은 자리 요 두 개예요. 그럼 이 둘 중에 하나 꼭 들어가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들어가, 여기는 구가 못 들어간다는 얘기죠. 요 여섯 번째 블락에서는 여기 구가 막혀요. 요 두 개니까. 이거 뭐 굳이 뭐 이름 하자면 이게 intersection pointing의 종류인데, 예, 예, 요거 때문에 여기를 막았어요. 음, 그래서 그 자리는 못 들어가요. 아까 요거 아니면 요거라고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여기를 막았어요. 근데 여기밖에 구가, 여기가 구의 자리입니다. 이 여섯 번째 블락은. 자, 그럼 이게 들어가면서 여기 막았죠? 이 자리는 원래 막혔고 여기 구. 음, 이 구가 들어오면서 여기 막았죠? 아까 둘 중에 하나인데, 음, 여기밖에 안 되네요. 구. 끝났습니다. 뭐 약간 뭔가 상상을 동원해서 눈에 보이는 거 외에 상상력을 동원해서 intersection pointing 아직 뭐 후보 숫자를 쓰지도 않았는데도 어, 그걸 그 기능을 썼는데, 원래 intersection 뭐 기능은 저 교차로 그 풀이법은 후보 숫자를 채우고 서 쓰는 거지만 이런 간단한 경우는 후보 숫자 없이 그냥 둘 중에 하나인데 직선에 있어요. 그러면 그게 다른 블락에 영향을 줘요. 요걸 이용해서 한 겁니다. 어쨌든 한 턴 돌아갔는데 지난번 완전 기초 문제 아주 쉬움에서는 한 턴 돌고 끝났는데 이제 이거는 그나마 쉽지만 어차피 hidden single subgrid 뭐 요종 이걸 여기서도 subgrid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블락끼리의 히든 싱글을 쓰면서 한 턴 돌았으나 안 풀렸어요. 더, 더 다른 기술이 필요하냐? 아니죠. 그냥 이 기술 한 번만 더 쓰면 돼요. 한 바퀴만 더 돌면 돼요. 한 바퀴 더 돌아도 안 되면 두 바퀴, 아니, 그러니까 두 바퀴 돌아도 안 되면 세 바퀴 돌고 오로지 이거와 풀 하우스 가지고만 풀릴 수 있는 레벨입니다. 난이도가. 자, 그럼 뭐 다시 일로 돌아가겠습니다. 일 블록부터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일 자리 첫 번째 블락은 아직 둘 중에 하나, 세 번째 블락, 두 번째 블락은 있고, 세 번째 블락은 둘 중에 하나, 아, 네 번째 블락은 둘 중에 하나, 어, 다섯 번째 블락이 드디어 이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여긴 막혔으니까 여기가 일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다음 여섯 번째 블락은 세 자리인데 여기 두 개가 이것 때문에 막히니까 여기가 일이 들어가야 되고, 어, 일곱 번째 블락은 여기, 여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아까 했던 그 제가 구를 하면서 했었던 거랑 비슷한데, 일단 이 일곱 번째 블락에 요 자리는 요것 때문에 막혔어요. 확실하게 둘 중에 하나예요. 두 개가 같은 세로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안 되냐면 여기가 안 돼요. 네 번째 블락에 여기가 안 돼요. 네 번째 블락에 요 자리는 요것 때문에 안 되잖아요. 요거는 일곱 번째 블락에 뭐가 들어갈지 몰라도 둘 중에 어느 자리에 들어갈지 몰라도 요건 그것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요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 남습니다. 여기 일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순서가 다시 첫 번째 블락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네 번째 블락을 먼저 했는데 다시 첫 번째 블락으로 가죠. 요것 때문에 여기 막혔어요. 새로 놓은 것 때문에 막혀요. 움직임이 있으면 그거에 영향을 받는 거니까. 요건 원래 막혔고 여기 일. 그 다음에 음, 이게 들어갔으므로 이 자리가, 아, 이 자리는 원래 막혔네. 음, 어, 여기 왜 둘 중에 하나인데 아까, 아, 요걸 여섯 번째 이걸 누르면서 얘가 막혔고 다시 첫 번째 누르면서 또 막혔고 똑같은 자리지만 아까는 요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이제 여기만 남았네요. 일. 아, 그럼 일을 여덟 개 채웠고 남은 자리가 어딜까요? 이 새롭게 이 넣은 이 일 때문에 이 자리가 막힙니다. 이 일 때문에 여기가 막혔어요. 새롭게. 아, 그러므로 남은 자리는 요거 하나. 아까 둘 중에 이렇게 하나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막혔으니까 여기 하나. 자, 이제 삼 넣을 겁니다만, 이제는 뭐 히든 싱글로 넣는다는 개념이 이제 좀 많이 풀렸으니까 이제 숫자 남은 거 삼하고 육밖에 없어요. 남은 게. 아, 그럼 히든 싱글로 넣는다기보단 이제는 음, 풀 하우스 넣으면 됩니다. 가로줄, 이 자리는 블락은 아직 자리가 두 개지만 가로줄 입장에서는 지금 가로줄 입장에서는 하나밖에 안 남았죠. 뭐가 들어가야 돼요? 쭉 보세요. 어차피 남은 숫자는 삼하고 육밖에 없어요. 육은 저쪽 오른쪽에 있네요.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는 삼 들어가야지. 삼. 여기는 블락 입장에서 한 자리밖에 안 남았어요. 삼. 이 삼 때문에 여기가 막혔어요. 그럼 여기가 삼. 이, 이 자리는 이제 뭐 무작위입니다. 이제 저 뭐 블락 순서를 첫 번째 블락, 두 번째 블락 한 건 설명하기 좋게 한 거고, 뭐 실제로는 그냥 눈에 먼저 띄는 것부터 넣는 거죠. 음. 자, 여기 삼. 블락, 이 삼 때문에 여기 막혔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 블락 입장에서. 음. 그럼 이 삼 때문에 여기 막았어요. 그럼 여기가 삼. 이건 히든 싱글입니다. 여기 막혔어요. 여기 삼. 이것 때문에 여기 막혔어요. 여기 삼. 어, 하나 더 남았는데 어디죠? 어, 여기네. 여기죠. 음, 여기에 이 자리가 막혔으니까 여기 삼. 그 다음 삼 끝났습니다. 나머지 육, 남은 숫자는 육밖에 없어요. 다 육짜리예요. 빈, 빈 자리는 죄다 풀 하우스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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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예, 끝났습니다.
되게 빨리 푼 것 같은데도 이십 분이 소요됐습니다. 예, 어, Andoku 쓰리의 변형 스도쿠 쉬움, 어, 뭐 제 용어로는 음, 직소 스도쿠 기초 문제였습니다. 예, 그냥 너무 쉽게 쉽게 흘러갔고 오히려 보시는 분들 너무 유치하다라고 할 정도로 쉬운 문제였었고요. 요거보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똑같은, 어, 똑같은 변형, 저, 직소 스도쿠지만 난이도를 좀 올려서 보통 요게, 에, 이제 Andoku 쓰리 입장에서는 이제 보통이라고 해서 뭐 그냥 적, 중간 정도 되는 난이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용어만 그렇고요. 제 기준으로 이제 초급입니다. 이 초급까지는 에, 후보 숫자 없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직소 스도쿠의 경우 요, 요 초급 보통 다음번에는 거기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 뒤로는 이제 후보 숫자를 조금 써야 될 것이에요. 이 직소 스도쿠가 후보 숫자를 써서, 물론 후보 숫자는 종이에서 신문지에서 하기는 어렵죠. 앱에서 할 때 후보 숫자를 쓰게 되면 좀 재미있는, 그냥 일반 표준 스도쿠에서 못 느꼈던 다른 특이한 어떤 재미 같은 규칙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걸 찾아보실 수 있을까요? 그걸 강조해 드릴 겁니다. 다음번에. 그러니까 어쨌든 다음번에는 어, 보통 초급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중급 문제, 에, 약간 어려운 풀 때쯤에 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번 언제쯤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해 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기대가 되시는 분들은 어, 구독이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